얼마나 맛있으면 휴무 공지에 내국밥 돌리도라고 썼을지 너무 궁금해서 어디 있는 가게인가 알아봤는데 영도에 있더라고요. 바로 여기입니다. 가게 제목은 완도식당이고요. 야, 저는요 들어가자마자 아, 여기 맛집 맞구나 라고 딱 느낀 게 이날 토요일 오후 두 시였는데 자리가 빈 곳이 별로 없고 연령대가 딱 오십 대 아재분들이 차 있는데 티비 소리랑 숟가락이랑 뚝배기 부딪히는 소리밖에 안 들리더라고요. 저희는 둘이서 일단 수백 두 개 시키고 먹다가 수육 소자 하나 더 시켰습니다. 크, 시키자마자 오 분도 안 돼서 반찬이랑 국밥이 나왔고요. 요 김치가 미친놈이더라고요. 완전 푹 삭은 묵은지였는데 신기하게 묵은지 특유의 콩콩한 맛이 한 개도 안 나더라고요. 새우젓갈 넣고 완성된 상태로 먹어봤는데 아주 약간 칼칼하고 간간한 국물의 맛에다가 돼지국밥 그 특유의 기분 좋은 돼지 육수향이 아주 살짝 올라오고 국물과 함께 많이 들어간 파를 같이 씹으면서 파향이 향긋하게 나는데 진짜 딱 깔끔하게 탁 떨어지는 맛이었습니다. 그 다음 수백 이 인분 양의 수육이었는데요.